안녕하세요. 굿게이트의 데이비드입니다. 빠르게 다음 업무를 위해 바로 설명하겠습니다. 대표님께서는 굿게이트 파주 창고에 입고 시 입고 요청을 신청해야 합니다. 입고 요청 신청 방법입니다. 입고 시트를 클릭합니다. 이와 같은 화면이 보입니다. 검색 버튼을 누릅니다. 이와 같은 화면이 보이며 입고 예정인 상품을 클릭합니다. 해당 필드에 자동으로 ERP 제품 코드와 제품명이 입력됩니다. 입고 예정 수량 필드의 수량을 기재합니다. BL번호, 송장번호 필드 중 하나를 기입합니다. BL번호 또는 송장번호 확인 방법입니다. ERP 시스템에 접속합니다. 좌측 메뉴의 출고 내역 조회 메뉴를 클릭합니다. BL 송장번호 column이 보이며 해당 내용을 BL번호 또는 송장번호 중 적합한 곳에 기입합니다. 모든 것이 완료되었다면 입고 요청 버튼을 누릅니다. 이와 같이 신청한 내용이 반영돼 팽이 생성됩니다. 여기까지 굿게이트 3PL 입고 요청 방법에 대하여 알아봤습니다. 굿게이트는 다양한 상황 속에 화주와 빠르게 소통하고 정확하게 대응합니다. 추가적인 문의사항은 카카오톡에서 굿게이트 검색 후 문의하세요. 소상공인의 성공적인 파트너 굿게이트입니다. 당신의 성공이 굿게이트의 희망입니다.